기쁨 주고 행복 얻는 조성식티비 채널을 방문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오늘은 주영희 시인의 시 이 봄날을 소개합니다. 한 번은 눈으로 또 한 번은 가슴으로 느끼는 그 시향 속으로 함께 떠나보시죠. 이 봄날, 주영희. 호수는 벚꽃 담고 벚꽃은 호수 위에 눈송이처럼 꽃잎을 한껏 펼치는 이 봄날. 설레는 마음으로 향기로운 뚝길을 걸으며 가슴에 이는 노래를 불러본다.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흘러가는가. 봄날처럼. 이 봄날, 주영희. 호수는 벚꽃 담고 벚꽃은 호수 위에 눈송이처럼 꽃잎을 한껏 펼치는 이 봄날. 설레는 마음으로 향기로운 뚝길을 걸으며 가슴에 이는 노래를 불러본다. 인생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흘러가는가. 봄날처럼.